야, 니 밖에서 뭐 했냐?
왜? 나 아무것도 안 했. 야, 우리 아이템 모은 거 다 없어졌는데?
아, 씨발.
<laughs> 아! <laughs> 마, 니야, 이가! 뭐 했노?
이 새끼 죽여라.
<laughs> 아, 북부 전초기지? 오케이, 오케이. 섹터 F7.
어, 야, 용광로 만들 수 있지 않나?
볼트 둘, 너트 둘, 파이프 하나, 압력계 하나, 화산암 10개. 볼트 둘, 너트 둘 있나? 기다려봐. 아, 여기 아닌데?
응, 다 있어.
볼트 둘, 너트는 있네?
여기. 아, 너트가 없네.
있다, 있다. 압력계, 화산암도 챙겨놨는데?
화산암도 있는데. 9개.
내가 아, 10개 필요한데, 화산암? 아, 있다, 10개.
씨발, 한 개가 모자라나.
아니다, 아니다, 있다, 있다, 있다. 내가 따로 챙겨온 거 합치니까 된. 아니, 한 번 갔을 때 야무지게 챙겨왔다, 우리?
엄청 잘 챙겨왔다.
어.
나 진짜 그거 인벤토리 먹을 거 다 버리고 막대기 버리고 다 챙겨왔다.
용광로는 밖에다가 설치해야겠지? 여기가 맞겠지?
야, 누가 노래 부른다.
개다. 아, 때리지 마라.
정신 나갔나, 이거.
<laughs> 뭐라 하지 마라.
이 새끼 놀러 왔나, 이게.
그럴 수 있지. 수리소! 목재 10개, 드라이버 하나, 금속 조각 5개. 목재 캐와라. 두꺼운 목재.
예.
개 많이 캐야 된다. 나도 한바탕 해야 되겠는데? 큰 나무 하나 뒤졌다. 일로 와라. 너는 그냥 뒤졌다. 헛차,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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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뭐야 이거? 이거 안 잘리는 나무인가? 아, 비주얼 나무네. 안 잘리는 <laughs> 나무인갑다. 아이, 서운하게 하네 또.
야, NPC 웨이드 놀지 마.
웨이드는 일 안 하나?
웨이드 총만 쏠 줄 알고 help me만 할 줄 알고.
나무 채워주기 뭐 이런 거 해주면 좋은데. 그지? 통나무. 어디 갔냐? 뭐야, 마법 지팡인가 이거? 뿅 사라져버렸네?
야, 내 돌도끼 파손됐대.
수리소 만들었다. <laughs> 수리해라.
아, 진짜?
무기작업대 총알 만들 수 있다. 금속 조각이랑 유황가루. 아니 그리고 그것도 해야 돼. 통신탑도 둘러야 돼. 통신탑 가서 드라이버로 수리해야 되는데?
통신탑 어딘데?
그 우리 처음에 못 들어갔던 그 입구 있잖아. 메인 퀘스트부터 할까? 통신탑 열기부터 하자 그러면.
어, 통신탑을 열자.
그거부터 열러 가자. 아! 조졌다. 전선 2개 안 챙겨왔다.
오빠 왔다.
이야 멋있다. 야 물 있다. 물병. 통조림통, 커피콩, 튼튼한 직물. 어? 녹슨 브레이커. 어? 미친. 개 나이스.
왜?
<laughs> 기야 리볼버 하나 먹었다. 더 좋은 거. 진짜 리볼버 먹었다. 진짜 리볼버.
<laughs> 이름이 리볼버가?
Shorty 말고. 아니 파충류 이름은. 통신탑 내부를 조사하세요인데 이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왜 아무것도 안 뜨지 뭐가? 이게 메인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야 뭐한데? 여기 개척자들의 상륙 열쇠, 철죽의 금속 스크랩, 전선 파워 브릭, 그리고 워키토키로 통신탑 콘솔을 수리하세요? 개척자들의 상륙 열쇠 없지? 조준하고 안되네? 어?
없어요.
브레이커 개머리판 뭐야 이거? 기본 산탄총 탄약. 야 이거 좋은 거잖아. 야 파충류 하나 더 있네. 여기 여기. 그리고 이거 브레이커 개머리판 얘 왠지 그걸 것 같은데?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오, 파란색이다, 파란색.
맞지 맞지?
와! 개척자들의 상륙 열쇠 더 필요하다. 아, 이런 거구나. 아, 야, 여기 무기고, 와! <laughs>
왜?
아, 야, 여기가 무기, 와, 생존 키트. 이거 문연대가 무기고였다. 미친. 배터리. 부활 키트. 기본 소총 탄약 270발. 야, 뭐가 너무 많다. 많아도. 와! 파란 색깔 소총이 못 봤나 혹시? <laughs> 아니, 혹시 아, 많았네?
무빙을 치네.
아, 난 또 한 마리 잡는데 또 어? 파란 색깔 총 가지고 또 이렇게 그렇게 행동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랄 뻔했다.
에이, 내가
에이? <laughs> 이제 파란색 소총이라서 두려울 게 좀 없어졌다. 어, 뭔데? <laughs> 니 가만히 있어봐.
왜? 왜?
<laughs>
왜?
어이씨, 뭐야 이거?
<laughs>
뭔데? 아, 없어졌다. 뭐지? 무슨 트리거지?
스왑했다, 스왑.
아니,
<laughs> 대왕 소총.
어, 와, 깜짝 놀랐네. 이거네? 야! 누가 여기서 살래? 아, 재앙이다.
<laughs> 진짜 재앙이다.
<laughs> 활 쏘면 어떡할 건데? 퀘스트 완료.
아, 얘네들 진짜 별거 없다.
그래, 애초에 활 들고 있더라. 대가리 날아갔네, 바로. 뚜껑 따였네. 열심히 한번 일해볼까?
개부지.
덥덥.
<laughs> 진짜 추억이고.
<laughs> 라면 먹을.
<laughs>
덥덥.
아, 겨울나기.
<laughs>
떱떱. 이게 다 도도새 소린가?
<laughs> 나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그러네. 도도새 소린갑다. 개 시끄럽네. 한번 인식을 하고 나니까 개 시끄럽네.
<laughs> 그러니까. 내가 쟤네들 왜 멸종시켰는지 알겠지?
어. <laughs> 한번 들리니까 개 거슬린다. 그 옆에 하나 있다. 이게 끝인가 배? 광산이? 뭔가 안으로 쭉 이어지고 이런 건 아닌가 배? 철광석이 19개밖에 안 나왔는데?
어, 오버인데?
뭐
어, 진짜 오버인데?
이 바로 앞에 있는 동굴도 한번 들어가 볼까?
야, 뭐야?
뭔 소린데? 어어어어!
아?
바로 샷건. 오우, 야, 개 징그럽다.
그러니까. 야, 너무 많은데?
샷건 한 방이다. 아으이! 샷건 좀 시원한데?
야, 얘네 밀랍 준다, 밀랍.
어우. 어우, 징그러. 맞네?
엄청 많다.
한 번에 안 죽네, 심지어?
곤충 생고기, 곤충 키틴.
아, 이게 껍질이 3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됐다.
진짜 많다.
곤충 키틴? 무기 섬유에 사용될 수 있대.
다 주워봐야 되나?
일단 다 챙겨라. 재료는 많이 주는구만. 아, 화덕이 있네?
구울까?
벌레 <laughs> 잔뜩 구워서 한번 보자.
벌레 몸에 좋, 보자. 야, 뭔데? 효과 짱이고.
이야,
벌레 만만치 않은데.
잡을만 나네. 이 정도면 잡을만 나. 괜찮네.
대가리 깨지기 직전이긴 한데 한 번 정도는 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탄약 바꾸고 갈까? 이걸로? 이번에 좀 싸운다 생각하고 기다려봐라. 벌레 하나 먹고 자고
가보지.
가볼까?
야, 그리고 이거 오히려 총 쏘는 곳에 찾으러 가는 게 이득이다.
응.
걔네들 피 없을 때 뒤치기 하면 된다.
이제는 우리가 희귀총이기 때문에 그자?
야, 근데 이거 어차피 북부 전초기지도 한번 들려야 되거든. 서브 퀘스트 때문에.
그래. 그래, 북부 전초기지부터 가자. 그리고 왠지 서부 추방자 마을 쪽, 남부 전초기지 마을 쪽, 등대 가까이 이렇게 애들이 소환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잖아. 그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우리밖에 없다, 지금.
어.
있으면 싸우면 되고. 파란탄이 생각보다 빨리 사라져.
살짝 렉이 있네? 갑자기?
사람이 있다는 소린가?
이거 니가
아니다, 아니다.
근처까지 누구 왔다 그럼.
야, 저 새끼 잡으러 갈래?
드라이버 2개 챙겼고. 와, 근데 야, 이거 피아 식별 개 안된다.
그러니까.
서부 전초기지 열쇠 없잖아 우리.
어,
사람인데 이거? 그러면?
무조건 사람이다.
기상 관측소 방향. 그지?
야, 이거는 진짜 사람이다.
이 위인데? 방향이? 소리가?
어, 싸우는 거 보니까 얘네들 체력 많이 달았을 거야. 사람끼리 싸우면 빡세잖아.
사람이랑 NPC랑 싸우는 거 아님? 발견. 여기 여기 여기.
아, 너무 먼데? 사람이랑 NPC 싸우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어.
야, 이거 어떡할래? 이거 붙어야 되는데? 걔네 잡으려면. 야, 저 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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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뛰어내렸다. 누구?
아, 야, 걸음 붙자, 이거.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어.
점프하면서 뛰어내린 거 보니까 무조건 사람이거든?
총소리 안 들린다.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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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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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이에나랑 싸우는 중.
아, 야, 여기서 못 잡잖아. 저거 쏴도 도망가면 그만인데.
이 뒤에, 이 뒤에, 이 뒤에. <laughs> 잠깐만.
어,
소리 들었어? <laughs>
어,
소리 들었지? 나 총알 궤적까지 봤거든, 여기.
야, 나도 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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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에 두 명. 파밍한다. 쏜디.
와, 야, 헤드. 나 헤드 갑바 없는 상태여가지고 누웠다. 일단 살리셈.
야, 한 명 눕혔는데, 내가. 근데 여기 다른, 야, 여기 다른 팀 더 왔다. 우리 쪽에.
한번 뒤로 빠질까? 아까 그 따발총 쏘던 애랑 얘네랑 싸우고 있었나 보다.
야, 빠지려면 여기로 빠져야 돼.
거기 있었는데 따발총?
따라오셈. 쟤네들 이거
따발총 쏘던 애가 이쪽 방향이었는데?
전투 참여해서 이기면 이거 개꿀인데. 어떡할래, 이거?
이 고지대는 아니야. 각 봐야지 계속 옆에서.
계속 각 볼래?
아, 이게 어차피 우린 줄 알 거란 말이지. 쟤네도 도망간 애가 이게 막 서로가 서로라고 생각할 거란 말이지.
그렇지. 우선 여기는 약하거든? 어? 쟤네들 탄약 다 쓴 거 같은데. 야, 여기로 뺑 돌아갈래?
오른쪽으로? 아예?
어, 크게. 우선 저기 위치 한 명 발견.
이러면은 근데 그 따발총 쏘는 애랑 완전히 부딪히거든? 경로가?
이길 수 있다. 야, 그거 쏘면 안 돼.
아, 근데 어쩔 수 없다. 나 지금 한 번 더 죽으면은 그거다 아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또 달라붙는다.
아, 내가, 아, 이거, 아, 쏴야 되네.
아, 하필 아까 하이에나 쟤네가 다 잡은 게 아니었나 본데? 이러면 우리가
아이, 존나 많네, 하이에나.
또 오는데?
이러면
경로를 다 알려주면서
그러니까.
아예 왼쪽으로 다시 빼자. 이러면 이거 어?
야, 우리 쏜다. 견제하는 것 같다, 그냥. 정확한 위치는 모르면서 그냥 쏘는 것 같다. 오지 말라고.
왼쪽으로 다시 빼자. 아, 나 갑바가 나가서 헤드가
야, 지금 총격전 사운드 안 나는 거 보니까 <laughs> 씨발.
서로 위치 모르는 상태인 것 같은데 쟤네도.
총알 없는 것 같은데?
발견! 이 뒤에 봤나?
어, 쟤네 계속 있어. 근데 다른 팀들은 어디 있는데?
근데 일단 우리 보고 있진 않다 지금.
좌측 보고 있던데.
어. 야, 일로 내려왔다.
아이, 스코프가 없어가지고.
내려와서 더 뛰어 내려갔거든?
어, 파밍하러 갔다는 소리잖아. 시체 파밍.
어. 이쪽으로 갔을 것 같은데?
붙으려면 우리가 위에서 이렇게 찍어 내리는 그림을 그려줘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이 다리로 들어가야지. 갈 거면.
아, 개빡센데? 니 근데 갑바가 없어갖고.
헤드만 없다. 아, 갑바도 없다. 갑바도 6 남았다. 일단 조용히 걸어서 붙어볼까? 발소리 들린다. 총소리랑 같이 들렸네, 발소리랑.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위치가 아예 안 보이거든?
여기 같은데? 야, 근데 저 라이플 총알 몇 개야 도대체? 붙어보자.
딱 우리 앞으로 와주면 좋겠는데. 여기로 아무 생각 없이 일로 걸어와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뭔 소리지 이게?
나 지금 다리까지 왔거든. 여기.
어.
야, 야, 야. 아, 하이에나구나. 아,
달리는 소리? 하이에나야?
뭐야. 아, 염소 소리네, 니 앞에.
아, 그래 그래. 끝냈나봐, 맞지? 방금 그게 마지막
아, 전투는 확실히 끝난 것 같다.
겹쳐서 들렸었잖아. 총이랑 소총소리랑. 일단 밑으로 내려간 건 확실한 것 같다.
라이플 어디서 구한 거지? 스토리를 좀 많이 밀었나, 얘네들?
그렇겠지?
있다, 있다.
어디 어디 핑.
저기, 저기, 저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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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떡할까? 혼자인 것 같다?
아, 이거 못 잡는다, 이거.
개 빠르다.
어.
할 거면 그리고 위치 옮겨야 된다.
근데 소총 총알이 5발밖에 없다.
니?
이거 무조건 소총 싸움이다, 내가 봤을 때. 어, 나 5발밖에 없어.
어우, 그럼 안 되겠는데?
어, 이거 전투 안 된다.
저 안에 길이 있나? 헤엄쳐서 어디로 갔을 수도 있겠는데? 와, 근데 스코프 없으니까 총알이 그리고 날아가는 속도가 느리니까 맞추기가 어렵다.
맞지? 아, 이거 시체 있네. 아까 걔네 친구인갑다. 야, 여기 갑바 다 먹어라.
있나?
응.
아, 이걸 버리고 갔네. 그리고 혼자였네. 어, 금속 파이프 하나 먹었다. <laughs> 총알만 여기서 다 챙겨서 떠났네.
됐다, 소총.
그리고 여기 3명이 죽어있거든?
3명이 죽었다고?
어. 3명 죽어있는 거 보니까 아까 걔 혼자만 살아남았네. 아, 그리고 여기 길 없었네? 꼭 전투 다 하고 나면 밝아지네. 아씨.
그러니까. 근데 은근히 샷건 쓸 일이 없다.
어, 샷건 쓸 일이 잘 없다.
어, 소총이 짱이다, 진짜. 소총이.
밝아진 김에 등대 한번? 이런 거 건물 진입할 때 이제 샷건 좀 들게 되는 것 같은데?
혹시 길이 없제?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 이게 문인가? 아니, 문이 없는데?
뭐야 이게?
금속 조각 하나 먹긴 했다. 밖에서 하나 먹었다. 선반에 손 살짝 끼면서 손 뻗어가지고 하나 먹었다이?
<laughs>
저기 상자도 있는데. 아니면은 그런 거일 수도? 어쩔 때는 열려있는데 어쩔 때는 잠겨있는. 약간 타르코프류 게임들은 좀 그런 경우가 있긴 하니까. 어? 등대 밑에서 올라갈 수 있는 길 찾았다. 다른 거. 서부 전초기지 열쇠 하나. 나이스. 벙커 열쇠. 아, 벙커 열쇠 하나 챙겨올걸. 아까 걔를 잡았으면 먹을 게 많았을 텐데. 살짝 아쉽긴 하네. 걔 잡았어야 되는데. 아, 나쁘지 않았는데 그 앞에서 딱 우리 앞에 가로질러 갈 때 그때 조금만 더 가까웠어도. <laughs>
그러니까.
스코프만 있었어도.
어댑터 놔둘 곳이 없네.
아, 우리 벙커 열쇠 있었는데 아쉽네.
아, 여기 있네. 어, 이러면 이제 그 통제탑 그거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다고? 아, 잠깐만. 우리 어! 그 정도는 아니었다, 게임이.
통제탑 고칠 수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어. 양심이 그래도 있었다.
어떤가?
주개가 있다.
야, 야, 니 밖에서 뭐 했냐?
왜? 나 아무것도 안 했?
나 겁나 아파갖고 보니까 내 불타고 있던데?
뭐냐 이거? 야야야, 안에 있는 거. 야, 안에 있는 거 빼라!
야, 씨발.
아니,
아니, 무슨,
뭔데?
아니, 나 죽는다.
야, 우리 아이템 모은 거 다 없어졌는데?
아, 씨발.
<laughs> 아!
아니, 와, 진짜.
아, 땅에 떨어지네. 아, 다행이다.
아니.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What a nice sunrise.
아, 족같네 진짜.
<laughs>
아니 방금 내 에픽템들.
잘 탄다! 뭐지? 그냥 뭐 얼리 액세스겠지.
아, 아, 안돼.
뭐 한 것도 없는데.
계열받노.
<laughs> 마 니야 이가!
Peaceful here.
뭐 했노?
이 새끼 죽여라.
<laughs>
Anything I
이 씨발 진짜. <laughs>
7시간 즐거웠다. <laughs> 7시간. 벽돌로 돌 못 짓나 이거?